Hi 덕후! 내가 더덕 오늘의 사회자 조입니다. 우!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. 우! 자, 하루파 석.
하루 사랑해.
자, 경이파 백.
경희야 나랑 동갑이다.
<laughs> 어머, 어쩌라고? 하루파부터 발언 시작합니다.
일단 해피엔딩은 하루다. 왜냐? 제목에서 이름, 이름, 이름 뭡니까? 어쩌다 발견한 하루. 그러면 당연히 누구랑 되겠습니까? 하루입니다. 그리고 항상 단오가 위기에 처했을 때 누가 등장합니까? 하루입니다. 수호천사죠. 그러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
자, 백.
일단 백씨예요.
<laughs> 야,
일단 저는 백씨를 좋아해요. 저 백종원도 좋아하고 백지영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.
아주 편향적이네.
그리고 백경도 좋아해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백씨라서 좋고요. 두 번째, 그 인소 아세요? 나쁜 남자가 끌리는 이유. 왜 끌리겠어요? 왜 그리고 이런 유명한 명작이 나오겠어요?
으
그거 저희 세대의 빅 이슈, 핫 이슈, 짱 캡, 캡 이슈였어요.
아! 아, 진짜 몇 년, 몇 년생이세요?
와, 캡! 모르세요? 구십팔이요. 근데 인피니트 김성규가 팔십구 년생이에요.
안 물어봤어요?
아시겠죠?
자, 이후 토론.
자, 나쁜 남자가 끌리는 아주 잘 얘기하셨습니다. 나쁜 남자 좋죠. 좋은데 그 세상이 달라졌어요. 그때? 옛날, 옛날 얘기잖아요. 그때는 나쁜 남자를 좋아했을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얼마나 세상 살기 각박해요. 각박한데 너가 나쁜 남자가 나오면 어 너한테 다가와. 그럼 좋아할 것 같아요? 아니요?
죄송한데 근데 백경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잖아요. 물론 그게
아니죠, 아니죠. 정당하지 마세요. 그냥 단오 심장 아파. 그리고 단오 의존할 수 있는 거 기계야.
근데 등 빠꾸 때리고 다녀.
발로 짓밟은 거 누구야?
백경이다. 왜냐? 넌 이제 이거에 의존하지 마. 내가 지켜줄게.
그 아픈 애를 근데 비에 혼자 둬?
심장? 심장? 내가 계속 지켜줄게.
쉽지 않네.
어쨌든 간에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얼마나 슬픈 가정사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표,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몰랐어.
하지만 하지만 단오는 심방, 심장병인데, 그리고 하루는 가족이 없을 수도 있는데,
심장병이라고 해서 그 상처를 심장으로 바로 받-, 받아들이는 건 아니잖아요.
근데 백경이 어? 단오한테 계속 심장 아픈 애한테 심장 콕콕 박히는 말만 했는데
안 박혀요.
왜 안 박혀요?
실제로 박혀요? 씨지로 박지 마세요.
박히죠.
어쨌든 간에 박히지 않아요. 뇌에 박히잖아요.
아니죠. 심장, 마음.
아,
Do you know 마음?
그 박혀있어요? 좀 보여주세요. 아니 씨티 찍으면 박힌 거 보이나? 아, 빡빡 뚫려있나?
그럼요.
그럼 뇌는 보여? 표현력이 얼마나 부족해. 사랑을 못 받고 자랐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이걸 이거 지금 이게 나눠주잖아, 나눠주잖아, 나눠주려고 노력 중이잖아.
사랑, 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고?
예.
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고? 그럼 단오가 주는 사랑 사랑도 아닌가?
몰랐던 거지.
아니지.
만화속이었으니까.
그거를 왜 몰라? 제가 은단오였으면 백경 안 파죠.
전 파요.
안 그러잖아요.
아, 얘가 나쁜 줄 알았는데 어머, 이 비비디 바비디도 할 줄 알고 툭툭툭툭 던져주는 그 약간 섬세한 그 나쁜 남자의 그 관심.
하지만 하지만 이미 내 마음속엔 하루, 하루가 커. 그래서 백경이 뭘 하든 사, 상관없어. 왜냐?
백경이 근데 툭툭 던져지는 거에 아! 아! 하면서 이제 그 맞아 그 온 이게 하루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서서히 이제 깨지는 거죠.
아니죠.
아, 스며들어.
왜요?
아니죠.
스며드는 거죠.
백경한테
스무스하게. 얘 이것도 기억하고 있었잖아.
단지 고마웠을 뿐이야. 거기까지야. 그들의 관계는 이미 끝났어.
근데 그 고마움이 나중에는 이제 러브.
No, no, no. 봐봐요, 봐봐요. 어쩌다 발견한 하루. 그러면 단오의 시점에서 어쩌다 발견한 건 하루잖아요. 그러니까 하루랑 단오랑 잘 되는 거 맞죠? 와, 근데 어제 발, 자, 제목이 어쩌다 어쩌다 발견한 하루인데 갑자기 배경으로 뜬다.
저희가 생각하는 상식과는 다릅니다. 어쩌다 봐봐요.
개재밌겠네요, 아주.
어쩌다 발견한 하루지만 어, 넌 어쩌다 발견했구나로 끝낼 수도 있는 거예요.
그게 그거야, 그거야말로 <laughs> 서사가 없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어쩌다 발견한 하루로 끝낼 수도 있는 거예요.
그거야말로 서사가 없는 거 아니냐고요.
아니 왜요? 응답하라 일구팔 응답했잖아요. 일구팔 끝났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어쩌다 와우 등장 와우 하루의 등장을 발견했네.
아니, 와우, 뭔가 오케이.
와우 오케이. 근데 어머 내 손으로 들어 앞으로 들어온 등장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앞으로 들어온 내 마음속으로 들어온 백경과 함께 오케이 그런 거죠.
하루 아파요. 아니죠. 이미 내 마음속에는 하루가 있다니까.
근데 어 나와 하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.
<laughs>
응, 어 나와 하고 들어갈 수도.
다시.
그리고 약간 그, 그 미간에 끼이고 싶어.
나쁜 남자 만나보셨어요?
아시겠어요?
거의 안 들어가요. <laughs>
열고 들어가면 돼요. 미간을 살짝 열어가지고. 헬리를 좀 많이 파야 되긴 하겠지만 좀 넓다 해서.
내가 이재욱이면 소송해 너.
아, 하루의 가장 큰 단점은 말을 너무 안 해. 나 너무 답답해 뒤지겠어.
그러니까 말을 말을 안 해서 말을 안 해서 그게 매력이라고요.
아, 죽이겠어.
말 많은 남자 얼마나 매력 없는지 아세요?
전 남친이 말이 많았나 봐요?
저는 말이 통해야지, 말이 통해야지 마음이 통할 수 있다고 그 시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
<laughs> 말하세요!
아, 말을 안 해. 아니, 내가 보기엔 대본을 보잖아.
말해요!
그러면은 백경이 이만큼 말하고 백경 서사 이만큼.
만에 첫 마디에.
그 말이 되냐. 육 화 만에.
말을 안 하는 게 하루의 매력이라고요.
은단오.
얼굴만 봐도 잘생겼잖아요.
은단오? 은단오.
봐봐, 나타나자마자 여자애들 난리나.
그리고 심지어 왜 근데 백경 친구로 만들었겠어?
잘생겼거든.
백경이 그만큼 매력이 있는 거야.
뭔 소리야! 어, 하루가 더 매력적이야. 얼굴 일단 잘생겼어. 하루가 더. 그리고 키 하루가 더 커. 그리고 하루가 운동 더 잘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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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경. 내가 좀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. 하루 너무 멀어. 어차피 둘 다 큰데 나랑 좀 더 가까이 눈을 좀 더 대각선 조금이라도 대각선으로 맞춰.
너무 더. 아니, 하루가 이렇게 해주면 가깝잖아요.
아, 이렇게 봐야 돼. 너무.
아니죠, 아니죠. 저는
아, 그러다가 이제 내 정수리 냄새를 맡아버려. 어우.
근데 그거 백경 코에 먼저 닿고 하루 코에 간다. 그리고 백경 눈에 더 잘 보인다.
어, 어.
당신 정수리.
응, 이러다, 우! 뭔 냄새야?
아, 백경 코에 먼저 닿는다니까요.
아, 어쨌든 간에 내가 내 냄새를 맡아버린다니까. 네 냄새, 네 냄새, 나 내 냄새.
아, 그러면 서로 다 좋은 이유가 정수리 냄새 때문에. 당신의 선택은 댓글로 투표해주세요.
어.
구독!
아, 좋아요.
댓글.
바이 덕후 안녕.
그리고 하루를 파야 하는 이유가 하루는 버즈를 안 켜요.
아, 버즈라.
<laughs> 백경 버즈를 너무 많이 껴.
전 그- 그리고 전 그거 모양 귀엽다고 생각해요.
버즈가.
그래서 그 버즈 때문에 그런가? Oops 말도 안 돼. 그럼 나중에 하루 그 버즈 보면 어떡할 거야?
하지만
SF9 사랑해.